정부는 부동산세제 정상화 차원에서 2주택까지는 중과를 폐지키로 하고 3주택 이상은 현행 중과세율 대비 50%를 인하하기로 하였다. 이번 조치의 시행 시기는 중과 완화 발표일인 2022년 12월 21일부터이며 취득한 주택의 잔금 지급일이 12월 21일 이후인 경우 중과 완화 적용을 받는다. 다만 취득세 중과 완화는 법률 개정 사항으로 정부는 내년 초 지방세법 개정안의 국회 입법 시 2022년 12월 21일부터 소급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아울러 이번 취득세 중과 완화와 함께 조정 대상 지역의 3억 원 이상 주택 증여에 대한 증여취득세 중과세율도 기존 12%에서 6%로 인하할 계획이다. 한편 정부가 국민주택규모 장기 아파트에 대한 임대 등록을 재개할 계획임에 따라 이에 대한 지방세 혜택도 복원될 예정이다. 시행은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이 개정 시행되는 시점부터이다.